A성간 여행은 이미 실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발적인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태양계 외부에서 온 세계의 물체그들은 이미 우리와 마주쳤습니다. 다섯 가지 인공물그들은 현재 성간 공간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사실은 와 함께 이런 일이 있었지만 우리가 이러한 경로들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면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문제는 데이터 자체가 아니라 관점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전통적인 방식으로 우주를 바라볼 때, 즉 지구를 이야기의 중심에 두고 태양을 절대적인 기준점으로 삼을 때 모든 것이 비교적 단순해 보입니다. 깔끔한 궤적, 예측 가능한 곡선, 그리고 이륙하여 우주를 향해 나아가는 임무들. 하지만 이러한 관점은 불완전하며 어떤 면에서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은 바로 이러한 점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을 버리고 태양계를 있는 그대로, 즉 은하계 내에서 격렬하게 움직이는 시스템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면 이 모든 이야기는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이곳에 그 어떤 것도 가만히 있지 않다. 지구도 태양도 넛 탐사 장비가 아닙니다. 태양계 전체가 은하수를 대략적인 속도로 통과합니다. 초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경사진 궤도에서 대략 은하 평면에 대해 육십 도의 별은 은하 중심을 공전하면서 수십 광년 위아래로 진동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이론적인 호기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궤적이라고 부르는 모든 것에 보이지 않는 배경입니다. 그리고 거의 드러나지 않는 중요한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구에서 발사되는 모든 탐사선은 이미 엄청난 속도를 지닌 채로 출발합니다. 추진력이나 중력의 도움을 받기 전에도 이미 태양과 함께 은하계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러한 임무들을 태양 중심적인 관점에서만 관측한다면 주된 운동 방향을 간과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명확히 하기 위해 가장 유명한 사례는 아니지만 가장 많은 것을 드러내는 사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파이오니어 십일 전통적인 모델에서는 그 여정이 단순해 보입니다. 지구를 떠나 목성을 중력 추진 장치로 삼아 토성으로 가속하고 두 번째 추진력을 얻은 후 태양계를 벗어납니다. 이 설명은 맞지만 근본적으로 불완전합니다. 우리가 그 궤적을 되감아 다른 관점에서 관찰해보면은 하 중심 기준 개환상은 깨졌다. 태양계는 은하계의 평면과 정렬되어 있지 않다. 기울어져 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탐사선이 이러한 기동을 수행하는 동안 태양과 모든 행성은 움직입니다. 그 결과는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는 우아한 선이 아니라 행성의 중력과 은하의 운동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복잡한 삼 차원 궤적입니다. 태양 중심설과 은하 중심설 두 모델을 직접 비교해보면 당혹스럽습니다.
두 모델을 겹쳐보면 우리가 탐사선의 경로라고 부르는 것이 전적으로 어떤 기준계를 선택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사실이 명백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미적인 차이가 아닙니다. 개념적인 차이입니다. 한 모델에서는 탐사선이 탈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모델에서는 그저 은하의 흐름을 따라가세요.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기 위해 적절히 벗어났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의 중요성이 더욱 커집니다. 모든 인공 성간 탐사선은 이러한 조건을 공유합니다. 파이오니어 십 호, 파이오니어 십일 호, 보이저 일 호, 보이저 이 호, 그리고 뉴 호라이즌스는 텅 빈 우주 공간을 가로지르는 독립적인 발사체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태양계의 일부가 바깥쪽으로 발사된 것이지만 여전히 은하계의 흐름 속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보이저처럼 가장 빠른 탐사선조차도 속도 면에서는 그다지 눈에 띄지 않습니다. 갈락토센트리카 태양 자체에서 나오는 빛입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불편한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 초 인류공학의 정점을 나타내는 우리의 탐사선들이 과연 과연 안전할까요? 그것들은 은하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는 향후 다른 별과의 만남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는 단기 및 장기적으로 볼 때 그것들은 태양 자체가 지나가는 곳과 근본적으로 다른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다른 경로로 그곳에 도착하는 것뿐입니다. 이번 발견은 이 탐사선들이 고전적인 의미에서 성간 공간을 탐사하고 있다는 널리 퍼진 생각을 뒤집습니다. 그들은 성간 공간을 탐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표류하고 있을 뿐입니다. 모든 중력 보조와 궤도 조정은 이미 초당 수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움직이는 시스템 내에서 이루어집니다. 기술적 성과는 여전히 엄청나지만 우주적 규모는 어떤 영웅주의적 서술도 무의미하게 만듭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관점의 틀을 바꾸는 것은 단순한 기술적 세부 사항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지적 충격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훨씬 더 심오한 무언가를 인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성간 공간은 우리가 언젠가 도달할 먼 미래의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이미 지금 우리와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태양계 내부와 외부의 경계는 물리적인 경계라기보다는 개념적인 경계에 훨씬 가깝습니다. 이러한 관점의 변화는 조사 다음 단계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탐사선들이 은하계적 맥락에서 볼 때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필연적으로 그리고 전적으로 타당한 질문이 제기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은 관점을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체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곳에서 탄생하지 않은 물체들, 태양계의 역동적인 역사를 공유하지 않는 물체들, 수십억 년 전 태양과 함께 발사되지 않고 나중에 같은 은하 공간을 각자의 궤적을 따라 지나와 도착한 물체들, 우리가 보낸 탐사선조차도 제대로 바라보면 그다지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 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어떤 외계 방문객들은 실제보다 더 기이하게 보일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은하계의 움직임에 대해 훨씬 더 심오한 무언가를 드러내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야기는 필연적으로 전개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부터 우리는 단순히 인간의 공학이나 별자리 지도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제 미래의 만남, 특정 별에 대한 실제 접근, 그리고 은하계와 함께 여행하는 것과 외부에서 은하계를 가로지르는 것 사이의 극명한 차이, 그리고 그것이 바로 원래 질문을 완전히 바꿔놓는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탐사선이 어디로 향하는가 라는 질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주를 올바른 시각으로 바라볼 때 그들은 누구 또는 무엇과 마주치게 될까요? 그리고 이 답변은 다음 단계부터 정말 충격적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만약 지금까지 내용을 따라오셨다면 이미 눈치채셨을 겁니다. 관점을 바꾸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영웅적인 여정처럼 보였던 것이 제대로 살펴보면 훨씬 더 크고 이미 움직이고 있는 시스템 안에서의 미묘한 변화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점을 지금 더 깊이 탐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모든 인공 성간 탐사선을 은하 중심적 관점에서 분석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리고 그것은 실제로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오늘날까지 인류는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해 왔습니다. 태양계를 떠날 예정인 다섯 개의 탐사선 파이어니어 십 호, 파이어니어 십일 호, 보이저 일 호, 보이저 이 호, 그리고 뉴 호라이즌스. 이 탐사선들은 대개 우주 도달 범위, 기술 발전, 그리고 인류의 우주 진출 확대를 상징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상징적인 의미를 제쳐두고 객관적으로 수치를 살펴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납니다. 관점에서 헬리오센트리코스 속도, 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파이오니어 십은 대략 십일 점 삼 킬로미터, 파이오니어 이십일 점 십 점 사 킬로미터, 보이저 일 호와 이 호가 가장 빠릅니다. 육 점 육 킬로미터 그리고 십사 점 팔 킬로미터 각각. 한때 역사상 가장 빠른 탐사선으로 불렸던 뉴 호라이즌스는 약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여정을 마칠 예정입니다. 이 점 오 킬로미터를 싫어한 수치는 종종 절대적인 최고 기록으로 제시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수치에는 근본적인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은 태양이 정지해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는 거기에 없어요. 태양의 속도 벡터를 고려하면 대략 다음과 같습니다. 은하수 중심을 기준으로 초속 이백오십 킬로미터 방정식으로부터 속도를 얻습니다. 갈락토센트리카 진짜 이러한 탐사선들의 결과는 적어도 말하자면 당혹스럽습니다. 발사 방향에 따라 일부 탐사선들은 결과적으로 그들은 태양 자체보다 훨씬 느려지게 된다. 은하계 좌표계에서 그렇습니다. 속도가 느려져서가 아니라 운동 벡터 때문입니다. 취소 부분적으로 태양 궤도 변위. 이것은 단순한 수학적 미묘함이 아닙니다. 해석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즉, 은하계의 관점에서 볼 때 이 탐사선들은 그들은 앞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다. 단, 다음과 같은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방향을 바꾸는 그들은 태양계 궤도에서 약간 벗어나 있습니다. 화살처럼 성간 공간을 가로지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파생하다 같은 은하 흐름 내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그리고 이는 실제 별과의 충돌에 대해 이야기할 때 직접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구체적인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항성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알파 센타우리 현재 대략 사천이십오 광년이 천체는 알파 센타우리 A, B, 그리고 적색 왜성 프록시마 센타우리 이렇게 세 개의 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인간이 보낸 탐사선이 이런 천체에 가까이 지나갈 수 있다는 생각은 종종 사람들의 상상을 자극합니다. 하지만 정확한 계산이 이루어지면 그러한 기대감은 사라집니다. 대략 이만 년 어떤 별에든 가장 가까이 접근할 탐사선을 보이저 이 호, 그리고 설령 그렇더라도 그 최소 근사치는 대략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광년 천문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근접 통과가 아닙니다. 멀리 떨어진 스쳐 지나가는 것일 뿐입니다. 대부분의 탐사선은 이 정도로 가까이 접근하지도 못합니다. 다른 미래 사건들도 같은 패턴을 따를 것입니다. 새로운 지평 대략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일 점 팔 광년 적색 왜성 이글리제 사사사사오분범 보이저 이 호 동네를 가로지를 것입니다. 로스 이백사십팔 약 일 점 칠 광년 엄청나게 먼 거리, 직접 관찰 불가, 항공 촬영 불가, 의미 있는 상호작용 불가, 그리고 종종 간과되는 중요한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에는 이미 불확실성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수행하는 천문학자들은 신뢰 수준을 대략적으로 추천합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태양의 정확한 속도나 근처 별들의 국지적 움직임과 같은 입력 데이터의 작은 변화가 결과에 최대 누락된 백분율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반광년 반 광년이라는 거리는 짧게 들릴지 모르지만 실제로는 가까이 스쳐 지나가는 것과 어디로도 스쳐 지나가지 않는 것의 차이를 의미합니다. 즉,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도 우리의 탐사 장비는 그들은 특별한 목적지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항성계의 밀집된 영역을 가로지르거나 과학적으로 특별히 흥미로운 영역으로 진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단지 은하 규모에서 볼 때 그것들은 주변 별들의 평균적인 움직임에서 특별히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이러니한 사실은 시간의 범위를 더욱 넓혀 볼 때 드러납니다. 향후 수백만 년 내에 가장 가까운 근접 충돌이 예상됩니다. 어떠한 조사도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태양 자체, 즉 별과 관련이 있습니다. 글리제 칠백십이 현재 대략 육십 광년 그것은 정의로워질 것입니다. 이엔씨 광년 우리 태양계에서 대략 백삼십만 년 방해할 정도로 가까이 오르트 구름 그리고 잠재적으로 혜성의 궤도를 태양계 안쪽으로 돌릴 수도 있습니다. 한편 우리의 탐사선은 모든 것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을 계속해서 지나갈 것입니다. 이 발견은 천문학을 넘어선 어떤 의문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은 인간에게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패턴을 드러납니다. 우리는 자신의 영향력을 과대평가하고 우리가 속한 시스템의 규모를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다. 우리는 과학, 정치, 기술, 심지어 일상생활에서도 이런 현상을 겪습니다. 우리는 빠르게 발전하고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더 크고 오래되고 무관심한 흐름을 따라가고 있을 뿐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읽으셨고 이 영상이 여러분의 우주 탐사 임무에 대한 관점을 바꿔놓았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단순히 형식적인 행동이 아니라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관점의 변화를 제시하는 이러한 분석은 우주에 대한 대중적인 담론에서 찾아보기 힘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어질 내용 또한 바로 이러한 관심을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점부터 필연적으로 대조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와 함께 인간 탐침 모든 의도, 계획 및 엔지니어링을 포함하여 그것들은 은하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거의 구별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그런 물건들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들은 여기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태양계에서 발사되지 않았고 태양계의 궤도 이력을 공유하지 않으며 태양계의 궤도 경사각이나 주기를 따르지 않는 천체들, 단순히 나타났다. 우리가 이 성간 방문자들에게도 은하 중심적 관점을 엄격하게 적용하면 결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패턴에 쉽게 들어맞지 않는 이야기죠. 바로 그 지점에서 연구는 훨씬 더 미묘한 영역으로 접어듭니다. 왜냐하면 이 시점부터 우리는 더 이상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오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에 누가 혹은 무엇이 이곳을 지나갔을까요? 우리는 이제 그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제시된 내용을 무시하는 것은 더 이상 중립적인 선택이 아닙니다. 지금까지의 데이터는 명확하고 일관성이 있으며 수십 년간의 천문 관측으로 뒷받침되어 왔습니다. 우리의 탐사선은 미지의 세계로 발사된 화살처럼 성간 공간을 뚫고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은하와 함께 표류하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온 사물들, 즉 이곳에서 태어나지 않은 사물들은 그들은 또한 아무것도 표시하지 않습니다. 구별 짓다 물리적으로 은하수의 자연스러운 흐름. 그렇게 하면 문제가 해결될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는 심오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증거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찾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 그리고 바로 이 데이터와 해석 사이의 간격에서 근본적인 무언가가 종종 간과됩니다. 인간 탐사선에 적용된 것과 동일한 은하 중심 좌표계로 일 아이 오우무아무아 투 아이 보리솝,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를 관측하면 영상이 안정화됩니다. 이들의 속도를 정확하게 측정하면 주변 별들의 평균 운동량을 크게 초과하지 않습니다. 인위적인 가속도 없고 장시간의 감속도 없으며 자연적인 천체 운동에 어긋나는 기동도 없습니다. 만약 누군가 스마트 탐사선을 이곳에 보내려고 한다면 이는 최악의 방법일 것입니다. 최소한의 발전만 이룬 문명이라면 수십억 년 후에 우연히 다른 유인별과 마주치기를 바라며 물체를 우주에 띄워 보내지는 않을 겁니다. 그건 기술이 아니라 우주적인 복권이죠. 물리적으로 가능한 한 우리가 지배한다 오늘날이라면 에너지 특징, 역동적인 움직임 또는 은하계 흐름의 명확한 위반 등을 통해 감지할 수 있는 인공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미 가능할 것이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 어떤 것도 관측된 적이 없다. 많은 사람들이 애써 외면하려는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가 재미없어서가 아니라 그는 그것은 안락한 서사를 무너뜨린다. 허황된 생각과 지나치게 단순화된 생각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탐지 가능한 외계 탐사선의 방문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것이 우리를 우주에서 특별하거나 중심적이거나 특권적인 위치에 놓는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잔해, 행성 형성의 흔적, 그리고 수십억 년 동안 우주를 떠돌아다닌 떠돌이, 천체들로 가득 찬 고대 은하를 항해하는 수많은 항성계 중 하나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천문학의 범위를 훨씬 뛰어넘는 실질적인 결과가 발생합니다. 이 모든 것을 별거 아니다 또는 미스터리가 해결됐다 라고 일축함으로써 우리는 외계인 가설보다 훨씬 더 귀중한 것을 잃었다. 우리는 이 데이터가 우주 속 우리의 위치와 우리가 현실을 해석하는 방식에 대해 실제로 무엇을 말해주는지 직면할 기회를 놓쳤습니다. 우리가 우주를 제대로 관찰하면 한 가지 사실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동적이지 않다. 그것은 개별적인 사건들이 일어나는 텅 빈 무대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역동적이고 상호 연결된 시스템입니다. 모든 것이 움직이고 모든 것이 상호작용하며 우리의 직관이 이해하도록 훈련되지 않은 규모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서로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무시하는 것은 실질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과학적으로는 드문 사건을 과대평가하고 지속적인 과정을 과소평가하게 만듭니다. 문화적으로는 우리가 우주와 분리되어 외부에서 관찰하고 있다는 착각을 부추깁니다. 심리학적으로는 의식, 의도, 의미가 국소적인 우연의 산물이라는 생각을 강화합니다.
물론 실제로 그럴지도 모르지만 말입니다. 훨씬 더 큰 시스템의 새로운 속성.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논의는 필연적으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우주가 정적인 무대가 아니라면, 그 안에 모든 것이 일관된 패턴으로 움직인다면, 우리가 우연이라고 부르는 것조차도 상호작용의 심층 구조를 따른다. 그러므로 이제 문제는 특정 물체가 인공적인 것인지 자연적인 것인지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처럼 복잡한 구조를 만들어내고 조직하고 유지하는 시스템은 도대체 어떤 종류일까요? 이 질문은 공개 토론에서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헤드라인에 어울리지 않고 단순한 이론으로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는 정신과 우주를 독립적인 것으로 분리하는 세계관에 부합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조사는 더 크고 불안한 무언가와 연결됩니다. 만약 의식이 단순히 고립된 화학적 부산물이 아니라 조직화된 시스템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속성이라면, 패턴, 정보, 구조가 모든 규모에서 우주를 관통한다면, 우리가 묻지 않으려고 애쓰는 질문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우주는 단순히 의식을 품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우주 자체가 의식에 참여하는 것일까? 이것은 신비주의적인 질문이 아닙니다. 구조적인 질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가 개별적인 사건들을 바라보는 것을 멈추고 더 큰 그림을 보기 시작할 때 발생하는 질문입니다. 움직이는 모든 것우리가 외부적인 신호를 찾는 것을 멈추고 현실의 구조 자체를 탐구하기 시작할 때, 지금까지 우리가 본 모든 것을 고려해 볼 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외계인의 신비가 아니라 우주 그 자체이다. 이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또는 이러한 발견들을 바라보는 당신의 관점과 공감되는 부분이 있다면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꼭 동의할 필요는 없지만 함께 탐구하고 함께 생각하고 서로의 생각을 검토하는 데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질문을 남겨두세요. 에코 성급하게 답변하지 않고 말씀드리자면, 우리의 가장 단순한 움직임조차 끊임없이 흐르는 우주 시스템 속에 녹아 있다면 누가 누구를 감시하고 있는 것일까?